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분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으십니다. 네, 열처리 전문가의 메모 열처리 노트 일강공업신문사 일본 쪽 자료인데요. 제목이 천천히 냉각하는 것은 풀림이고 빠르게 냉각하는 것은 담금질이다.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이제 설명한 내용이 되어 있는데요. 자, 천천히 냉각을 한다든지 빠르게 냉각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온도 범위, 즉 냉각이 필요한 온도 범위를 임계구역이라고 말을 한다. 그래서 임계구역입니다. 임계구역. 이 임계구역을 천천히 냉각하는 것이 풀림이고요. 빠르게 냉각하는 것이 담금질이다. 이렇게 풀림과 담금질에 대해서 이제 비교한 내용인데요. 그럼 임계구역이라고 하는 것은요, 담금질 온도로부터 예를 들어서 보통 850도라든가 약 탄소량에 따라 틀리겠죠. 예를 들어 850도라면 850도로부터 화색이, 그러니까 가열되면 이제 850도 정도면 붉은색이 나오잖아요. 붉은색, 화색이 사라지는 온도, 결국 붉은색이 흑색을 보이는 온도 약 550도까지인데 이것을 펄라이트 코라고 보통 부르시면 되겠죠. 약 550 펄라이트 코라고 부르는데요. 펄라이트 코라고 보통 이렇게 우리가 부르고 약 550도를 이렇게 560도로 하는 것도 있고요. 대략 둘 중에 하나 이렇게 두 가지 다 쓰고 있는데요. 범위인데, 다시 말하면 화색이 사라지는 온도까지를 약 850도에서 550도 사이 온도까지를 빠르게 냉각하는 것이 담금질, 해서 마르텐사이트를 만드는 것이고, 천천히 냉각하는 것이 풀림. 풀림은 예를 들어서 이제 페라이트, 펄라이트가 나오겠죠. 아공석강일 경우에 풀림이라고 하는 것이 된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좀 관심을 가지실 게, 550도를 통과한 다음에 차가워질 때까지 끝까지, 그러니까 상온 정도 되겠죠. 냉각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없으며 담금질 등은 상온까지 연속적으로 냉각을 시키면 오히려 담금질 균열을 일으키게 되기 때문에 550도 지나고 나서는 그 다음에는 물에서 꺼내서 공냉을 해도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서서히 냉각시키는 것이 오히려 열 수축에 의한 응력을 감소시켜서 균열을 방지할 수 있다. 이렇게 열처리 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